지금 성도장 4절 끝나고 여기가 이제 성도장 4절 여기까지가 끝이거든요. 여기 이제 두 줄, 심항선지, 후각 원형이정, 후교 50년 공부, 여기 17자 지금. 여기 17자, 여기 총결과라. 현무경의 마지막이에요. 현무경의 맨 처음에 나온 걸 정종과라 그래서 이렇게 바로정자에다가 마루정자, 정종과, 정종과를 시작해서 총결과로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걸 일단 마무리를 하고 뭐 다른 거 하든지 뭘 하든지 결정을 봐야죠. 심항 선지라야 이렇게 됐어요. 이제 그 토를 단, 그 선배들이 토를 단 걸 보면은 심항선지라야 이렇게 됐어요. 국악은 원형 이전이니 고교 50년 공부니라 이렇게 됐거든요. 이 심항은 살필 심자예요. 어떤 게 더 좋은가 이리저리 이제 살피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걸 단일 행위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항이라 해요. 이 항자는 어떤 의미냐면은 이랑, 이양 하는 거 있잖아요. 행은 다니는 거고 움직이는 거고, 우리 이렇게 하잖아요. 일행, 이행, 시 같은 것도 일행시, 이행시 이렇게 하는데 그때는 행보다도 항이라 해요. 이걸 행을 항으로서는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사람 그 형제들 이름을 지을 적에 항렬을 따른다 그래요. 예를 들어서 그 식자를 갖다가 끝에 식자를 썼다 그러면은 둘째, 셋째도 전부 다 식자를 이제 따르는 거. 여기 항렬을 따른다 하는데 그때 항이 이거예요. 그때는 행이 아니라 항으로 읽어요. 그러니까 심항이란 건 뭐냐면은 살피심이고 뭘 살피냐 보니까 그 줄을 살피는 거예요. 이제 줄 이렇게 줄 선 거 있잖아요. 질서를 살핀다는 거죠. 이제 질서나 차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현무경이 정종과를 시작해서 이조장, 뭐 후무장 이제 쭉 이렇게 나오는 그 쭉 이제 살폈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까지 이렇게 그 상편도 하편도 전부 다 이제 차례대로 이렇게 살폈다. 그러니까 항을 살폈다. 이제 희망 선지라야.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살펴야만이 선지다. 먼저 깨달음이 있다. 이제 그 얘기죠. 이제. 그 다음에 먼저 깨달음이란 먼저 뭔가 알게 된다 그런 얘기고, 그 다음에 깨달음이 있다 그런 얘기죠. 깨달음이 오는데 그 깨달음의 실체가 뭐냐면 원형이정이다. 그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원형이정. 으뜸. 으뜸되는 게 요걸 이제 오행으로 말하면은 원이 이제 목이죠. 봄이라. 목, 화, 금, 수 이렇게 얘기해요. 목, 화, 금, 수. 그 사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 원형이정으로 깨달음을 얻는다. 그 다음에 이제 포교 50년 공부니라. 이런 이치를 갖다가 이게 이제 펼친 게 그런 가르침을 펼친 게 50년 공부니라. 50년 동안 펼쳤다. 이제 그 얘기거든요. 그럼 요 문제는 50년이라 이거죠. 50년. 이 50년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하루에 중앙에 50토 그걸 가르친 것처럼 그 수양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것도 일리가 있죠. 중앙을 갖다가 이제 풀어야 되니까 이제 그런 것도 맞고, 근데 사실은 이것이 현무경이 1909년에 이제 선천했거든요. 이걸 1909년 설날에 이제 남기신 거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50년 만에 이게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느 때로부터 그랬냐면 정산 계획 때는 1871년생이라. 이게 여기서 이걸 빼봤자 38밖에 안 돼요. 만 38, 그러니까 39세 이제 돌아가셨는데, 그럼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주운 선생으로부터 따지는 거죠. 주운 선생이 동학의 창시자거든요. 그러니까 동학이 이 땅에 생긴 때로부터 또 현무경이 이제 완성되는 그때까지가 50년 공부를 해요. 그러면은 1860년부터 얘기한 거예요. 1860년. 그럼 1859가 기미년이에요.
1860년 경신년이에요. 경신년 음력 4월 5일에 수운 선생께서 득도를 하셨잖아요. 그 경주 용담정이라는 그 정자에서 득도를 하세요. 이게 기록이 지금도 남아있잖아요. 보면은 음력 4월 5일날 하늘에서 소리가 이제 들려오잖아요. 그걸 천상문답이라고 지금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천상문답. 열심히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이제 음성이 들려요. 그러니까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나를 상제라고 부르는데 너는 상제를 모르느냐. 그러니까 어인일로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창조한 이래 공을 많이 들였는데 공을 많이 들였지만은 이루어진 게 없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내가 너를, 저 수운 선생을 세간에 내어놓고 내 뜻도 이루고 너도 장생하게 하리라. 여역 장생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수운 선생이 무엇으로 하시렵니까? 그 당시에 유행하던 게 천주교였거든요. 그걸 이제 서학이라고 불렀는데, 서학으로 하시렵니까? 그러니까 아니다. 너는 동방에서 태어났으니까 동학이라고 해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나에게 영부가 있고 주문이 있다 그러잖아요. 두 가지를 내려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21자 주문은 이게 기도주잖아요. 시천주교화상. 그러니까 영부는 요거는 이제 수운 선생님 몫이 아니라 이제 개벽주 정산의 몫이기 때문에 현무경의 영부를 갖다 이제 그려놓은 거고, 21자 주문 요걸 가지고서 이제 동학을 창조했다. 그렇게 이제 기록이 나와 있어요. 지금. 그게 1860년 음력 4월 5일이에요. 4월 5일이라는 숫자도 이게 4는 천중, 하늘의 중심이고, 5는 지중이라 했어요. 6은 인중이라 했고, 6은 뭐 다 알고 있을 걸로 믿는데, 1, 2, 3, 4, 5, 6, 7, 8, 9, 4, 5, 6이 중심수거든요. 천중, 지중, 인중.
그래서 4월 5일 날 하늘문하고 땅의 문, 하늘 중심과 땅의 중심을 여는 상징이 4월 5일이거든요. 이로부터 60년이 흐른 서기 1920년 음력 4월 5일, 똑같은 4월 5일 날 이때 사수장, 그 장기진 씨가 현무경을 최초로 가르쳤잖아요. 세 사람을 앞에 두고서 현무경을 최초로 가르친 날이 바로 이 날이에요. 정산께서는 1909년도 9년에 이제 현무경을 만들었고, 그러니까 1860년에서 1909년까지가 만 49년, 그러니까 50년이죠. 그걸 가르친 게 서교 50년 공부니라. 이렇게 보는 게 그래도 제일 적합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거죠. 누구야, 그 공자께서도 말년에 누가 나한테 수명을 더하게 한다면은 내가 50으로, 가히 50으로, 50으로 가히 부끄럽지 않을 텐데, 그런 기록을 남기셨거든요. 그때도 역시 똑같아요. 이때는 학교 중앙 50토를 가리킨 거죠. 이거는. 물론 수운 선생에서 정산까지 이제 50년 현무경이 나오까지 이제 그걸 가리킨 게 이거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50토로 보는 게 맞는 거죠. 왜 하필이면은 50년을 경과시키지 않으면 안 됐던가? 뭐 중심이니까요. 양의 중심, 음의 중심. 그래서 50년을 갖다가 두드러지게 그렇게 기록한 게 아닌가. 그렇게 보는 거죠. 자, 이걸 보면은 여기 마지막 장이라 했어요. 이게. 여기 끝나면은 글자가 하나도 없어요. 그 종이가 남아있죠. 근데 백지로 남아있어요. 그 현무경도 맨 처음에 등장하는 종이가 뭐냐면 백지에 그냥요. 그 한 장을 백지로 남겨두고 두 번째 장에 이제 정종과 입자사모, 삼자사모 이제 그렇게 기록을 해놨거든요. 첫 장도 백지고, 이렇게 맨 마지막 장도 백지고, 그거는 공으로 왔다가 공으로 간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겠죠. 요걸 천부경식으로 말하면 일시무실, 이게 그때 일이고 일시무실의 일이고 요거는 일종무종일의 일이죠. 그렇게 얘기한다면 요것도 일시무실의 일하고 일종무종의 일하고 둘을 똑같은 걸로 봐요. 전부 다 그렇게 풀었어요. 아닙니다. 요때 일하고 요때 일은 형태는 같죠. 질적으로는 같을지 몰라도 같은 게 아니죠. 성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시작할 때 모습하고 다 이루고 끝날 때 모습하고 그게 어떻게 같아요? 시작할 때는 뭐냐면은 철부지지. 이제 젖먹이에 젖먹이도 못했어. 근데 죽을 때는 젖먹이는 아니잖아요. 그걸 어떻게 둘을 똑같다고 얘기를 해요? 시작할 때 공하고 끝날 때 공 다 달라요. 마찬가지로 일시무실의 일하고 일종무종의 일은 다른 겁니다. 그럼 어떻게 다르냐면은 요거는 삼극으로 벌어지는 일이죠. 일석삼극. 하나로 뭉쳐있던 일들이 각각 벌어지는 시작을 일이라고 한 거죠. 벌어지는 시작. 그러니까 사람이 어머니 뱃속에서 밖으로 나온 시작. 그게 일이죠. 그러나 이때 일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일이 아니고 모든 걸 다 마스터한 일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일적식거 일이에요. 일적식거. 일적식거. 이제 그때 일이에요. 그거는. 그러니까 하나로 쌓인 일이라. 이제 그 얘기예요. 전혀 다른 겁니다, 이게. 그래서 굳이 숫자로 말하면 요건 1이고, 이거는 11이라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거는 10을, 세 개의 10을 다 통과한 거예요, 이게 지금. 천일, 질, 임일, 여기 합하면은 전부 다 10이 되잖아요. 그 10을 통과해서 나온 일이야, 이게 지금. 이 일은 그 세 개, 10을 통과한 게 아니고 영 속에서 나온 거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 내용이 전혀 다른 건데, 똑같은 걸 알고 있어요. 이게 큰 문제예요, 지금요.
천부경 풀이한 사람들이 이런 근본적인 이치를 모르다 보니까 문제예요. 어쨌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현무경도 맨 처음에 백지, 즉 공으로 시작해서 그 다음에 성도장 맨 마지막에도 백지로 끝나더라. 이렇게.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백지, 백공의 상태는 맞지만은 이거는 0에서 나온 1이고 이거는 10을 다 통과한 1, 즉 11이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구분을 하는 게 맞을 거야. 아니에요. 그렇게. 그러면은 요거하고 요거하고 차이가 뭐냐. 이건 0에서 나왔고 이건 10을 통과했다는데 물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11을 통과했다는 그 얘기는, 아니, 10을 통과한 1이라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모든 음과 양의 변화, 또 조화, 그런 걸 다 맛본 상태잖아요. 요거는 그런 맛을 본 게 아니죠. 그 철이 안 든 거지, 이거는. 요거는 알 거 다 알아. 그래서 다시 그 10의 상태에서 벗어나서 이제 1로 이렇게 가고, 요거는 0에서 이제 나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10을 통과한 1은 자유자재예요. 자기가 맘 먹은 대로 어디든지 가려면 가고 멈추려면 멈추고. 근데 이건 그렇게 안 돼요. 자기가 나오고 싶다고 해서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나오고 싶지 않다고 해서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요 일은. 근데 이 10일은 달라요. 이런 대자유를 맛보기 위해서, 즉 시민 합일이 된 상태, 그런 상태가 되기 위한 과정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살아가느냐, 그런 물음에 답을 할 줄 내놔야 돼요. 그냥 태어났으니까, 어차피 태어났으니까 그냥 살다 간다. 그렇게 대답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짐승들 다 똑같아요. 근데 그거는 본질을 모르는 거예요. 반드시 10을 통과해서 1이 돼야 돼요. 그래서 10은 음과 양이 한데 모인 거고, 그 한데 모인 상태에서 새로운 게 나온 게 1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둘을 갖다가 합하면 흙토라 그랬고, 10과 1을 이어주는 것, 이끼야자, 이게 땅이라 했잖아요. 그래서 이걸 땅을 흙이라고 한 거고, 또 성경에서 흙으로 다 사람을 지었다는 말은 바로 이겁니다. 이런 이치를 갖다가 이어지게 이어서 태어난 것이 사람이다, 그 얘기입니다.
아담 이전에는 사람이 없었다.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은 아닙니다. 창세기 보면은 아담과 하와 말고도 사람이 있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은 오직 아담이 첫사람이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첫사람이라고 한 거지, 사람이 많이 있었어요. 진정한 사람은 요 10과 1, 11 성도죠. 이걸 이룬 사람. 그것이 피부를 지은 사람이다. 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그 50이란 그 의미도 한번 뒤돌아보자. 50. 첫 번째가 뭐냐? 5 곱하기 10이죠. 10은 다 이룬 거잖아요. 모든 것이. 그러니까 5가 온전하게 곱하기는 뭐냐면 부풀린 거잖아요. 참고로 덧셈하고 곱셈하고 차이점. 이 덧셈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창조를 가리킨다 그랬잖아요. 곱셈은 창조를 가리킨 게 아니고 성장을 말한 거죠. 무언가 만들어낼 때는 곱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덧셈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1 더하기 4 하면은 5토가 나와요. 새로운 게 나와요. 근데 1 더하기 4가 아니라 1 곱하기 4 하면은 1이 4배가 됐으니까 이게 4거든요. 이거는 이 1 더하기 4에서 새로운 게 나온 게 아니고, 요거는 새로운 게 나오잖아요. 1도 아니고 4도 아니고 그 합한 5라는 새로운 창조물이 나오는데, 요거는 같은 1, 4지만은 여기 곱하기를 하면은 뭐냐면 4배가 된 거죠. 이제. 부풀린 거죠. 성장을 말한 거죠. 그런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러면 5 곱하기 10이라고 하는 거는 5가 다 컸다는 얘기 아니죠. 이렇게 되면. 반대로 5 더하기 10은 15가 되는데, 요거는 5가 다 큰 게 아니고 창조가 된 거죠. 요거는 양토, 요거는 음토, 요거는 음양이 합한 거죠. 음양이 합했는데 그 나올 그 홀수잖아요.
네. 아무튼 음과 양이 합하면 전부 다 홀수로 나와요. 그것도 이제 주목해야 되거든요. 음과 양이 합하면 전부 다 홀수예요. 그 홀수는 뭐냐면은 창조물을 가리킨 겁니다. 창조의 형상. 근데 음 더하기 음 하면은 짝수고 양 더하기 양을 해도 짝수예요. 홀수는 전부 다 뭐냐면은 새롭게 창조된 거. 짝수는 뭐냐면은 창조를 가리킨 게 아니고 음과 음이 합했는데 무슨 창조가 돼요? 양과 양이 합한데 무슨 창조가 돼요? 남자하고 남자끼리 합하고 여자하고 여자끼리 합하는데 무슨 창조예요? 그거는? 짝수는 창조를 가리킨 게 아니라 아까 말한 곡장처럼 불어나고 줄어들고 그런 상황을 말한 거고, 요건 부피를 말한 거고, 요거는 홀수는 뭐냐면은 질을 말한 거죠. 질. 그 홀수는 질을 말한 거고 짝수는 양을 말했다. 그래서 질량이다. 그런 표현이 이제 나올 수가 있죠. 이게 수리학의 기본이에요, 기본. 그래서 이런 게 기초가 튼튼하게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50 같은 것도 아, 이게 5가 10배로 불어났구나. 온전하게 다 자란 거구나. 다 자랐기 때문에 공자도 누가 나한테 목숨을 대주면 50으로 가히 부끄럽지 않을 텐데 그런 말씀을 하셨구나. 그러니까 50으로 가히 부끄럽지 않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clears throat> 50이 돼야만이 부끄럽지 않다. 즉 5가 온전하게 다 장성한 상태가 될 적에 내 속에서 5가 다 장성한 상태가 됐을 적에 내가 부끄럽지가 않다. 그 말씀이거든요. 그 5가 다 장성했다는 그 얘기는 뭐냐? 오늘 아까 얘기했듯이 1 더하기 4잖아요. 2 더하기 3이야. 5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 그랬잖아요. 4의 중심을 말한 거죠. 그런 4의 중심. 동, 서, 남, 북의 중심. 그게 5라. 그러니까 요건 뭐냐, 고정된 걸 말해요. 고정된 거. 4라는 숫자는 고정된 거거든요. 2 더하기 3은 뭐냐면 움직이는 걸 말해요. 한번 갈라지는 거잖아요. 하나, 둘, 셋, 세 번 가르는 거라, 이거. 이거는 뭐냐면 표면으로 벌어지는 거잖아요. 한 번 가르면 두 쪽을, 둘로 이렇게 두 쪽으로 벌어지게 돼 있잖아요. 2는 벌어지는 거예요. 겉으로. 즉, 표면으로 드러난 형상, 표면의 형상이죠. 이게. 표면으로 드러나는 형상이고, 요거는 뭐냐면 갈리는 거예요. 쪼개는 거. 그 쪼개는 거는 반드시 둘로 갈라지는 거하고 합해야 된다. 그것이 2 더하기 3이죠. 그 요거는 변화를 가리킨 거예요. 요거는 고정된 걸 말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5에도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거. 그래서 내가 그러잖아요. 1 더하기 4, 4, 5는 음토다. 고정된 거니까. 음, 5. 요거는